PXG 역사상 가장 최강의 가성비, 실수로 잘 맞는 게 $75예요. 들어가는 총 비용은 원래 아이언 커버 없지? 돈을 더 내면 골프 프라이데이로 쉽다 해서 괜히 쉬워 보이는 건지. 칸의 정품은 25만, 멕시코 애들이 대충 조립한다. 안녕하세요, 골린이와 함께하는 채널 골린튜브의 골린입니다. 오늘은 블랙프라이데이 때 주문을 했던 클럽이 와서 언박싱하고자 영상을 키게 됐습니다. 블랙프라이데이라고 하면 미국에서 추수감사절 Thanksgiving Day라고 하죠. 그 다음날 금요일을 말을 하는 건데 미국에서 가장 큰 세일 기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매장 문 열리자마자 막 엄청 뛰어가지고 막 TV 같은 거 막 집고 막 손에 잡히는 대로 막 다 사고 그런 영상들 있잖아요. 그런 블랙프라이데이인데 원래 블프 때는 정말 해외에서도 직구도 많이 하고 할인도 많이 하고 그래서 싸게 많이 샀다고 하는데, 사실 올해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때문에 원부자재 공급이 원활하지 않고 그것 때문에 공장도 멈추고 생산을 좀 별로 못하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또 골프 인구가 또 많아지면서 골프 매장에서도 재고가 많이 없고, 그래서 블랙프라이데이 때 생각보다 많은 할인이 없었고 판매해야 되는 수량도 별로 없었다.
이게 무슨 소리야?
저는 그래도 PXG 공식 홈페이지에서 블프 할인을 하길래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직구를 안 해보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직구 비용이 얼마나 되냐, 국내에서 사는 거랑 차이가 얼마나 있냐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그거는 이따가 영상 나중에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우선은 언박싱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PXG가 미국 내에서만 배송을 해주고 다른 나라로 배송을 안 해줘요. 그래서 배송 대행자라 그래서 흔히 말하는 이제 배대지라고 하는데, 배대지를 통해서 이제 받았는데 사진으로 검수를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PXG에서 배대지로 물건을 내가 주문한 대로 정확하게 보냈느냐, 또 물건에 이상은 없는지 이렇게 사진으로 배대지에서 검수 저한테 보내주거든요. 근데 이 정밀 검수 비용이 조금 들긴 하는데 이걸 안 하고 그냥 배대지를 거쳐서 받았을 경우에는 이게 PXG사의 잘못인지 아니면 배대지 쪽의 잘못인지 이게 명확하지가 않거든요. 서로 잘못이 없다고 하면 이게 되게 복잡해지는 문제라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직구하시는 분들은 꼭 정밀 검수 사진을 요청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이걸 왜 나만 모르고 있지?
PXG에서 <laughs> 이런 박스를 <laughs> 준 게 아닌데, 그래서 저는 배대지의 박스를 받아보고 있습니다. 뭐지? <laughs> 네, 골프 박스 한두 번 열어보는 게 아닌데 헤매이고 있습니다. <laughs> 이거 뜯는 게 얼마나 어렵다고. 이게 제가 주문한 내역인데 원래 이게 박스 안에 들어있어야 되는데 배대지에서 한번 확인을 하고 보내준 거라서 PXG 블랙박스 그리고 스크류 나사 디자인, 그게 정말 PXG의 고가 전략이었는데 이제는 가성비의 클럽으로 된 PXG입니다. 네, 제가 구매한 클럽은 바로 0211 ST 모델 아이언입니다. 오, 이렇게 아이언 커버 없이 이렇게. 원래 아이언 커버 없지?
왜 이러는 걸까요?
제가 중고 아이언으로 사실 골프 처음 시작했는데 새 아이언을 산 거는 지금이 처음이거든요. 이거 커버를 씌우고 다녀야 되나 이거. 제가 커버 안 씌우고 잘 다녔는데 이게 또 단조여가지고 부딪히면 딩이 생긴다 그래서 이거 어떻게 되나 고민 중이긴 한데, 네, 제가 주문한 대로 잘 왔습니다. 바로 이 모델입니다. 네, PXG 0211 ST 모델. 샤프트는 Elevate 95, 네, 샤프트. ST는 그 슈퍼 투어의 약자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상급자를 위한 이제 모델인데, PXG에서 나온 블레이드, 머슬 백이라고 하죠. 바로 블레이드 모델입니다. 오스틴 에른스트라는 PXG에서 스폰받는 선수가 있는데 그 선수가 2021년 LPGA 드라이브온 챔피언십에서 우승을 할 때 클럽이고 7번, 8번, 9번을 썼다고 하고, 그 다음에 뭐 라이언 오툴렌가 뭐 그 사람이 스코틀랜드 여자 오픈에서 4번부터 P 저랑 동일한 이 아이언으로 우승을 했다는 우승 클럽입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이제 가장 큰 특징을 보면 일단 블레이드 단조, 네, 여기 보시면 3X Forged라고 적혀 있죠. 네, 이거는 이제 3중 구조의 단조 형태로 만든 건데 머슬 백 형태이기 때문에 초보용은 아니에요. 중상급자분들을 위한 그런 클럽입니다. 제가 일단 초보는 좀 벗어났으니까.
오케이.
전 나사 좋아하지도 않고 싫어하지도 않고 그냥 좋아하는 편이었나? 나사 이도 괜찮았거든요. 0311 쓸 때 확실히 디자인은 얘가 더 이쁜 것 같아요. 매끈하고 일단 솔도 얇고 offset도 별로 없어 보이니까 네, 확실히 상급자 채 느낌이 나면서 좀 고급진 것 같으면서도 디자인은 정말 제 스타일입니다. 그 다음에 가격이 너무 좋다. 가격에 대해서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직구로 했을 때, 그리고 저는 이제 불프 세일을 받았기 때문에 가장 저렴하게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 클럽당 하나당 75달러였어요. 이거 따지면 뭐 한 8만원, 9만원 될 것 같은데 정말 저렴하죠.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성능까지 좋다. 오, 뭐야? 지워지는 거구나. 깜짝이야. <laughs>
많이 놀랬죠?
그 MOI가 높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블레이드 아이언 치고 MOI가 높다. 머슬 백 치고 MOI가 높다. 이 클럽 헤드의 중량을 약간 기존의 것과는 좀 다르게 배치를 좀 달리 했대요. 그리고 재질은 8020 카본 스틸입니다. 8620의 소프트 스틸로 단조를 할 때 3중 구조로 하면서 정밀하고 촘촘한 구조로 이 그루브의 생명을 연장시켰다고 합니다. 뭐 그렇다고 하는데 제가 이 그루브가 뭐 다른지 어떻게 써보질 않아가지고 어쨌든 하중이 이 페이스 아래쪽에 실리게 만드는 그렇다고 했거든요. 그 제가 0311 아이언을 썼을 때는 중공 구조기 때문에 안에가 비었기 때문에 그 빈 무게를 채우기 위해서 나사를 박아서 아래쪽에 하중으로 해서 MOI를 높이려고 한 건데 ST 모델도 밀도가 굉장히 높아서 이 페이스 아래쪽에 하중이 실리는 구조라고 하는데 뭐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샤프트를 말씀을 드리면 다이나믹 골드, 뭐 프로젝트 X, 뭐 AMT 뭐 이런 거 알고 있는 트루템퍼사의 엘리베이트 모델입니다. 이 엘리베이트 모델 같은 경우에는 VSS 이 기능이 샤프트가 공을 타격하고 거기서 오는 진동을 56% 정도 잡아준다고,
이 뭔 개소리야!
부상의 위험이 덜하다고 그렇게 홍보를 하는데 엘보나 이런 부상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는 더 좋은 소식이 될 것 같은데 실제 그만큼의 효과가 있을까? 네, 그게 궁금하긴 합니다. 이게 이제 스톡 샤프트인데 엘리베이트 95g짜리랑 엘리베이트 투어 117g짜리 모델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뭘 선택을 할까 하다가 어떤 분이 헤드가 조금 가볍다고 한 후기를 들어서 아, 그럼 헤드 무게로 치려면 샤프트가 좀 가벼운 게 낫지 않을까. 제가 실제로 봤는데 샤프트가 조금 가벼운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말해서 내가 직접 쳐봐야 되는데 제가 실제로 쳐보고 그 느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헤드의 무게감을 느끼고 싶어서 95g짜리 선택하게 됐습니다. 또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엘리베이트 샤프트가 트루템퍼사에서 비싼 샤프트래요. 다이나믹 골드의 투어 이슈 모델을 제외하면 그 다음으로는 비싼 샤프트라고 하는데 제가 트루템퍼 코리아 홈페이지 가서 봤는데 이 샤프트가 없었어요. 그래서 미국의 트루템퍼 공식 홈페이지 가서 봤는데 이 샤프트가 있긴 했는데 단종된 모델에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PXG에서는 이걸 스톡으로 계속 생산을 하고 있는데 그 홈페이지 상에서는 단종된 모델로 나와 있어서 그게 좀 흥미로운 일이긴 했고, 샤프트에 대해서 이제 평을 해주신 분들이 좀 호불호가 나뉘는데 탄도가 너무 높이 떠서 거리가 두 클럽이나 줄었다 뭐 이렇게 말씀하는 분들도 계셨거든요. 근데 그에 비해서 그냥 내가 쓰는 다고리랑 비슷하다 뭐 이렇게 남겨주신 분들도 계셨고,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그립은 램킨사의 Z5 그립입니다. 기본 stock으로 들어있는 그립인데 undersize 그립입니다. Undersize 그립 좀 처음 잡아보는데 저는 천연장갑은 22호가 맞는 것 같고 합성 피혁 같은 경우에는 23호 끼고 있는데 23호 끼는 분들까지는 이 undersize 그립이 좋다고, 왜냐면 그 다 미국 성인들 손 사이즈에 맞추기 때문에 아시아인들에게는 이 undersize 그립이 더 괜찮다라고 많은 분들이 후기를 남겨주셔서 undersize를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PXG가 이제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핑에서 수석 디자이너와 기술 이사를 데려왔는데 핑이 원래 이 피팅 브랜드거든요. 그래서 핑 보시면 여기 이렇게 색깔별로 뭐 black dot, blue dot, green dot, purple dot, orange dot, red dot 뭐 이런 식으로 체형을 고려해서 피팅된 아이언을 이제 판매를 하는데 PXG가 좋은 점이 샤프트를 일단 제가 고를 수 있고요. upcharge도 뭐 비용을 더 내고 다른 샤프트도 고를 수 있고 그 다음에 샤프트 길이도 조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성분들이 PXG에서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를 할 때는 1인치 커팅을 해서 길이를 더 줄여서 구매를 한다고 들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립도 제 마음대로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이건 이제 stock 그립이긴 한데 돈을 더 내면 골프프라이드사의 그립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자본주의가 이래서 무서운 거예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버사이즈, undersize 뭐 이렇게 그립의 두께도 조절을 할 수가 있고 어쨌든 그 피팅 브랜드인 점은 참 PXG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011 ST 모델의 장점은 타구감이 좋대요. 0311이 이제 중공구조였기 때문에 약간 멍텅한 타구감이었다고 한다면 일단 단조 모델이기 때문에 muscle back이기 때문에 타구감이 너무 좋고 그리고 블레이드 치고 관형성이 좋다. 다른 타사의 블레이드나 muscle back에 비해서 페이스 크기가 좀 더 크고 솔도 조금 더 두껍고 블레이드에 비해서입니다. 일반 뭐 0311에 비해서는 좀 더 얇고 헤드가 작고 하지만 일반 muscle back보다는 좀 더 쉬운 난이도를 갖고 있다. 일단은 디자인이 이뻐요. 나사가 들어간 게 그 PXG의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 있는데 나사가 빠지고 너무 매끈하고 깔끔한 디자인입니다. top에서 봤을 때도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괜히 쉽다 쉽다 해서 괜히 쉬워 보이는 건지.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그리고 단점으로는 트루템퍼사의 엘리베이트 샤프트를, 이 샤프트를 싫어하는 분들이 계시고 8620의 carbon steel, 이 헤드 재질에 대한 문제인데 보통은 1020이나 1025의 연철 소재를 사용하는데 그것보다는 조금 덜 부드럽다고 해요. 마지막으로 이건 PXG의 이제 전체적인 문제일 수도 있는데 조립 불량이 많다고 하거든요. 특히 parallel이 벌어지는 경우도 많이 있고 lie각이나 로프트각이 페이지에 나와 있는 스펙과는 좀 다르다고 뭐 그런 사람도 있어서 어쨌든 그런 장점과 단점을 가진 아이언입니다. 많은 분들이 011 아이언의 후기를 남겨주셨는데 자기가 0311이랑 0211 ST를 갖고 있는데 거리감이나 거리 편차나 손맛 이런 걸 확실히 011 ST가 좋았다 뭐 이런 분들도 계셨고 본인이 다골 105 S200을 쓰셨는데 엘리베이트 샤프트랑 크게 큰 차이가 없다. 손맛도 좋고 채도 잘 빠져나간다. 그리고 PX 중에서 가성비가 제일 좋다. PXG의 실수, 현대차에서 실수로 잘 만든 차가 제네시스다. 그래서 제네시스라고 부르는데 PXG에서 실수로 잘 만든 게 바로 이 0211 ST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다른 muscle back 아이언에 비해서 분명히 난이도가 쉽고 그리고 페이스도 뭐 좀 더 크고 어드레스가 편하다 이런 장점들을 말씀해 주신 분들 계시고 하지만 단점들 말씀해 주신 분들은 그래도 muscle back은 muscle back이다. 이게 정타가 안 났을 때는 뭐 자비심이 없이 얄짤없다고 뭐 하시는 분들 계시죠. muscle back의 특징이기도 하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헤드가 좀 가볍다, 헤드의 무게로 치기 어렵다, 뭐 이 정도로 후기들을 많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제 가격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원래 정가는 클럽당 149달러였거든요. 이게 2021년 모델인데 그 전 모델은 뭐 199달러였나 엄청 비쌌어요. 엄청 비싼 모델이었는데 제가 블프 때 구매한 가격은 75달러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75달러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7클럽 구매를 해서 525달러가 들었고, PXG는 이제 미국 안에서만 배송을 하기 때문에 미국 내에서 배송비 발생을 하는데 그 옵션이 있어요. 여러 개 옵션이 있는데 저는 제일 저렴한 그라운드 옵션을 선택을 해서 60달러, 60달러로 구매를 했고, 그 배송 대행지, 배대지까지 가는데 비용이 60달러인 거고, 배대지에서 한국으로 보내는 비용이 좀 다른데 20달러 초반에서 뭐 30달러 중반까지 뭐 이 정도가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에 도착했을 때 관부가세를 내는데, 원래 미국이라는 Made in US라는 거를 오케이 되면 이제 관세가 빠진다는, 관세가 8%고 부가세가 10%일 텐데 PXG에서는 원산지 증명서를 발급을 안 한대요. 어쩔 수 없이 관부가세 18% 다 내면 13만원 후반에서 14만원 초반대 그 정도로 되고, 클럽 7가지 클럽과 미국 내 배송을 하면 585달러, 거기다가 배송 대행지 20, 30달러 정도, 그다음에 관부가세 13만원, 14만원 정도 내면 들어가는 총 비용은 80만원 초반대에서 80만원 후반대까지 하게 됩니다. 이게 블랙프라이데이 때 구매한 가격이거든요. 지금은 PXG 공홈에서는 88달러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88달러도 옛날 많이 되게 저렴한 건데, 환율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7개의 아이언인데 6개의 아이언을 주문했을 때는 좀 더 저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90만원 전후라고 생각을 하시면 골프 때는 그 가격에 구매를 한 거고, 골프가 끝났죠. 88달러로 지금 구매를 한다면 한 90만원에서 100만원 사이 정도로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100만원 정도의 7가지 클럽으로 머슬 백 아이언으로 구매를 한다면 이건 정말 가성비가 좋거든요. 옛날에 PXG에서 처음 우리나라에 런칭을 했을 때는 뭐 이재용 부회장도 쓰고 엄청 고가의 정책이었어요. 그래서 0211은 그 당시 없었지만 0311 아이언 한 클럽당 70만원에 판매를 했거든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엄청 비싼 금액이었는데 지금도 칸의 정품으로 0211 ST 모델 하나를 구매하면 25만원이에요. 그럼 7개 아이언이면 175만원인 거죠. 그러면 100만원이라 했을 때는 75만원 정도, 그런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일단은 국내에서 구매하는 장점을 말씀드리면 비용은 직구보다 좀 더 비싸지만 일단은 AS가 가능하다. 그 다음에 큐어링이 잘 돼 있다 하더라고요. 아까 말씀드린 PXG가 불량 조립이라고 해서 lie각이라든지 스윙 웨이트도 좀 다르다고 일정하지 않다는 그런 후기들도 봤는데, 뭐 제가 듣기로는 멕시코 애들이 조립을 하기 때문에 대충 조립한다 뭐 이런 식으로 말도 했었는데, 어쨌든 그 큐어링까지 다 마친 완벽한 상태의 아이언을 국내 정품으로는 구입할 수 있다. 그리고 바로 구매가 가능하다. 가서 돈 주고 사오면 된다. 네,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직구의 단점으로는 일단은 영어가 꼭 필요하고, 어쨌든 미국 공식 홈페이지에서 영어를 써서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오배송이 있을 수 있어요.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배송대행제를 이용을 해서 하다 보니까 PXG의 잘못일 수도 있고 배대지의 잘못일 수도 있는데, 오배송이 났을 경우에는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점, 한 달 정도도 걸린다고 하셨는데, 어쨌든 그래서 직구를 했을 때 장점과 단점이 있고 국내 정품을 구입했을 때 장점과 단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서로 잘 비교를 해보시고 원하시는 방식으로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 일단 저 같은 직장인 골퍼, 주말 골퍼에서는 가격적인 측면을 무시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저는 골프 때 맞춰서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원래 이제 0311 Gen 1 모델을 쓰고 있었는데 PXG에 대해서 되게 거부감이 없었고 정말 만족하고 썼던 아이언이라서 이 0211 ST 모델도 첫 느낌은 되게 좋거든요. 오배송도 없이 오고 샤프트 이런 데 뭐 문제도 없이 오고 lie각이나 로프트 가격은 뭐 한번 살펴봐야겠지만 정말 만족하는, 이거보다 더 좋은 가성비는 없다. PXG 역사상 가장 최강의 가성비다, 뭐 이런 얘기도 할 정도로 실수로 잘 만들었다는 011 ST 모델에 대해서 소개를 마쳤는데, 직구를 하신다거나 아니면 PXG 아이언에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골린이와 함께하는 채널 골린튜브의 골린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